안녕하세요. 연승 2로 끝났습니다. <laughs> 연승이라고 하기도 좀 뭐하죠. 다른 팀들은 4연승, 5연승 치고 나가는데, 확실히 팀 전력이 안정적이지 않고 up down이 심하고 되는 날과 되지 않는 날의 차이가 극심하며 불펜 또한 불안하고 수비 또한 약하고 결정적으로 상대방의 실수를 물고 늘어지지 못하고 오히려 그 다음 반대 이닝에 우리가 실수를 해서 약팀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. 비단 이것이 삼성이 아니라 다른 팀의 경기를 보고 있었다 해도 이 팀은 전력이 약하구나, 투타 밸런스가 맞지 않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 건데, 삼성이 딱 그 짝입니다. 물론 이틀 동안 점수 내면서 나오죠. 20점 낼 때 좋았죠. 20점 낼 때, 아, 이거는 한철인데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, 사실 오늘 경기는 롯데 팬들한테 죄송하지만 경기 초반에 이미 롯데는 drop the ball도 하고, 우리 더블 스틸에 점수도 주고 하여튼 분위기가 좀 어수선해서 사실 오늘 경기는 경기 초반에 우리가 조금만 집중했으면 줬는 점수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롯데가 잘 쳤으니까. 롯데 타선이 좋거든요. 롯데 타선이 좋기 때문에 점수를 줬는 거는 줬는데 3회, 4회 정도의 경기를 엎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진심으로. 이길 수 있었다. 초반에. 근데 그걸 만루 찬스, 1, 3루 찬스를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, 물론 2점은 났지만 아쉽게 됐어요. 안타도 많이 치고 우리도 득점력은 활발했거든요. 큰 차이 없습니다. 심지어 롯데 에라 2개 있었고, 그러니까 우리가 초반에 여기에서 이걸 좀 더 따라붙어서 엎었으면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경기인데 안 됐죠. 나균안은 정말 좋은 투수가 되었고, 와, 공이 진짜 묵직하게 빡빡 꽂히는데 표정이 일단은 안정적으로 보였어요. 그래서 나균안은 참 좋은 선발이 되었다. 그리고 김민석은 중견수 수비도 좋아지고 있고, 특히 저는 안권수 진짜 잘 데리고 온 것 같아요. 롯데에서는 좋은 선수, 진짜 롯데에 딱 필요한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선수라서 잘 데리고 온 것 같고, 이재현은 어제 만루 홈런, 오늘 득점권에서 힘 빼고 툭 밀어가지고 1, 2루 사이를 빼는 걸 보니까 확실히 얘는 왜 1순위의 선수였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
이재현은 잘합니다. 송구가 조금 빠르게 진행될 수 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지찬이는 진짜 2루 송구 어떡할 거냐고. 2루수가 그걸 잡고 1루에 그렇게 던지면, 하여튼 지찬이는 송구가 늘 불안해서 걱정입니다. 어깨가 약해 놓으니까 유격에 갖다 놓지도 못하고 무조건 2루에서 살아남아야 될 지찬인데 한 번씩 수비를 저렇게 해버리니까 답답한 부분이 있죠. 그래도 타석에서 오늘 안타도 잘 쳤고 이만하면 됐다. 근데 문제는 최충연. 널 어쩌면 좋냐. 제구가 전혀 안 되고 일단 자신감이 하나도 안 보여요. 그 좋은 공을 가지고 있으면서 쩔쩔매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, 심지어 보크야. 숙이고 있다가 들었다가 다시 내리면 보크지 그래. 제가 이번 시즌 시작하기 전에 삼성 불펜의 핵심은 최충연이라고 생각한다 말씀드렸는데, 왜 최충연이 중요하냐 하면 최충연은 1순위였는데다가 그 음주 이전의 구위를 생각했을 때 얘는 사실 이제 얘가 그 사고를 치지 않았다면 얘가 마무리로 가고 오승환이 앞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 앞에 지금 나오는 여러 불펜들이 돌려막기 하면서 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이렇게 있으니까 불펜의 이빨이 하나도 안 맞는 거거든요. 우규민이랑 오승환은 나이가 많이 들었지. 그러니까 인터벌 조절을 해줘야 되는 투수들이 돼버렸어요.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 좋은 구위를 꾸준히 이어갈 수 없으니까. 나 그 보크 진짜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기를 보면 우리 팀이 진짜 약하긴 약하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사실 어제 그전 그 2연승 하는 과정에서도 불펜들이 조금만 점수를 덜 주고 아꼈다면 오늘 드라이브를 한번 걸 수 있었을 텐데 좀 안타까웠고, 수아레즈도 약간의 기복이 보이는 것 같아서 작년하고는 좀 다른 것 같다. 하지만 또 수아레즈는 지 구위만 찾으면 괜찮을 거니까 사실 지금 선발 걱정보다는 불펜 걱정이 나긴 나죠. 그리고 양적 수적 아주 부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확실히 믿을 그 요소가 안 보이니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해야 되는 그 어수선함이 우리 불펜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오히려 오늘 롯데 보니까 안권수랑 김민석이랑 이렇게 좋은 선수들이 보이고 삼성에도 이재현이랑 젊은 선수들이 열심히 뛰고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보는 거 자체는 비록 졌지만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롯데랑 할 때 롯데 실수할 때 물고 늘어지지 않으면은 롯데 타선이 좋아서 어려운데. 한화가 오늘 경기를 이기면서 탈꼴찌를 했습니다. 기아가 꼴찌로 내려앉았고, 지금부터가 중요한 게 4개 반, 2개면 사실 2경기 차거든요. 그러니까 확실히 LG는 강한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NC는 조금 이제 내려올 것 같기는 하지만 키움도 다시 탄력을 붙이고 있고, 그러니까 여기서 최대한 6위 안에서 놀 수 있도록 해야 경기 중, 그 시즌 중후반에 갔을 때 5위를 하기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5위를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된다고요. 그래서 이 불안정한 전력을 가지고 어떻게 잘 짜낼지는 감독의 역량이라 생각하고, 선수들 스스로 좀 여기서 놓치면 안 돼! 하는 타이밍이 왔을 때는 좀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 경기는 이기고 위닝으로 마무리하면 좋겠지만 봐야 알겠죠. 오늘도 경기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그래도 내일 이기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